분위기 띄우거나 뭐 약간 흥을 돋궈야 될 때는 하는, 어, 큰 결심하고 전날부터 준비를 하지.
큰 결심을 하고.
머릿속으로 이제 상상을 해. 그 관객들의 호응도에 따라서 막 약간 이런. 대음.
대음. 신이 나면 그 자리에서 춤을 출 수 있다.
내적 댄서지. 내가, 내가 이상, 내가 생각하는 그 뭔가 춤선은 정해져 있는데, 어, 춤선은 정, 춤선은 정해져 있는데, 내가 실제로 했을 때 내 육신이 거기까지 도달하지 못해.
춤선? 어, 댄서세요? 춤선까지 생각해?
<laughs> 어? 도달하지 못한단 말이야. 그래서 그냥 차라리 내적으로 상상하는 게 훨씬 나아. 그런 것 같아.
전 춤출 수 있어요. 길거리에서 신나는 음악 나오면 춰요, 막.
춤은 저희 집 개 앞에서밖에 안 춰봤어요. 춤췄, 어, 어, 어.
이렇게 이렇게 들고.
대음.
대음. 지저분한 것은 바로 치워야 한다.
그러니까 지저분한 걸 그러니까 항상 빨리 치워야 한다 이게 아니라 이미 내 생활 루틴 안에는 그것들이 포함되어 있어. 그래서 그냥 지나가면서 이걸 같이 하는 거야. 어?
음.
그러니까 설거지하면서 싱크대 이 청소 루틴이 같이 껴있는 거고, 샤워를 하면서 욕실 청소 루틴이 같이 껴있는 거야. 어?
음.
뭔지, 뭔 얘기인지 알겠지? 어.
하는 김에 한다.
어, 하는 김에 하는 거야. 그냥 그런 루틴이었는데, 이게, 이게 부부라는 게 둘이 같이 살다 보니까 한 사람의 루틴을 좀 강요할 수는 없는 부분인 것 같아서 저 많이 유해졌어요.
맞아.
예. 그냥 하자고 할 때 합니다. 예.
반대로 또 저는 그러니까 몰아서 하는 편이었는데 그 부모님이랑 같이 살 때보다 더 나 초반보다 많이 하지.
음. 음. 많이 하고 계시고. 그죠?
어, 집안일을 좀 더 제가 많이 하게 됐어요.
음.
다음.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감정이입을 잘한다.
저는 그 전에는 무조건 no였거든요. 드라마가 재미가 없었어. 내가 가장 재밌게 봤던 드라마가 그 쩐의 전쟁. 그냥 박신양. <laughs> 그거랑 주몽.
왜 허준이라고 하지, 허준?
그거랑 주몽.
줌.
주몽. <laughs> 주몽 재밌게 봤어. 그 이후로 드라마라는 걸 본 적이 없단 말이야.
그래서 이입을 잘한다?
아니, 못했다. 이입을 못했다는데 최근에 알고 있지만 봤는데 아, 재밌더라고.
어. 오.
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사람들 나이 먹으면 남자가 음. 점점 감수성이 풍부해지면서 드라마를 아예 안 보던 사람도 드라마를 보기도 하고 막 그런다 하잖아. 내가 지금 그런 거 딱 그 시기인 것 같아.
음. 맞아, 요즘 같이 나랑 잘 봐주고 있어요.
응. 응.
넷플릭스.
네. 그러니까 어,
저는 무조건 이입이죠. 그러잖아, 보면서 막, 막 이러잖아.
어.
보면서, 와, 여보, 얘, 얘였어. 막 이러면서, 장난 아니다. 알고 보니 얘가 얘야. 막 이러면서, 나 막, 나 완전 흥분하잖아, 막. 아, 저는 그게 막 감정 소모가 아니라 저절로 그- 저는 이미 이입이 된 상태여서 재밌어요.
와.
막 이렇게 막 감정선이 바뀌어도.
난 딱 한 명 정해놔야 돼. 그러니까 쟤한테만 감정이입을 할 거라면 한 명만 정해놓고 걔한테만 감정이입을 하는 거야.
근데 뭐 드라마뿐만 아니라 나는 뭐 모든 거에 이제 이입을 잘 하기 때문에 음. 내일처럼, 남의 일 내일처럼.
그게 지친다 이거야.
근데 그게, 그게 또 잔소리가 애정 표현인 아이에스티제이처럼 저의 애정 표현은 그거예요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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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맞아, 맞아.
어.
어, 이해해.
좋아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막 이입해서 대신 막 욕해주거나 같이 화내주거나 같이 웃어주고 그런 게 저는 애정 표현이고 관심도 없는 사람은 저도 하지 않아요.
어. 맞아. 그래서 가끔 자기가 막, 아, 나 이거, 이거 때문에 막 누구 때문에 속상해라고 했을 때, 나 나름 노력을 해서, 야, 진짜 그놈 새끼 나쁜 놈 아니야.
어. 어.
이렇게 얘기하잖아.
음.
근데 속으로 무슨 생각 드는 줄 알아? 이 정도면 괜찮나? 약간 이게. 그러니까 내가 호응을 잘 해준 건가? 그러니까 부족하진 않나? 과하진 않았나? 이런 생각을 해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노력하고 있다라는 증거야.
충격과 공포다.
다름을 인정했어, 나는. 다름을 인정하고서 그 사람이 필요, 어, 어, 어.
아, 그 노력을 해야 되는 거구나, 아이에스티제이는.
그래서 그 카톡 딱 오잖아. 자기가 만약에 뭐 일하다가, 일하다가 막 이런 게 있어.
욕해, 막.
그러면 카톡 오잖아.
어, 사람 욕해.
그러면은 이제 고민돼. 아, 이거를 어, 어느 정도까지 같이 호응을 해줘야 되나.
무조건 욕해줘야지.
근데 또 자기는 욕하는 거 싫어하는데 갑자기 카톡에서 막 갑자기 막 진짜 상스러운 뭐 저런 개 짜짜짜짜짜짜 하면서 막 이렇게
아이, 그럼 막, 막 무슨 그런 불순한 상스러운 욕 말고. 그냥 야, 뭐 그러면 안 되지 뭐 이렇게 이러면서 왜 그래 왜 뭐 어, 막 그 정도는 괜찮지.
와, 미친 거 아니야? 막 이러면서 어 부족하면 말씀하시고요. 좀 더라고 얘기해. <laughs> 좀 더 해줄게.
내가 그래서 가끔 그러잖아. 좀 더 다시 욕해줘 막 이러잖아.
<laughs>
나 대신 욕해줘 막 이러고.
그래서 좀 더 해줄게.
나는 아주 만족스러워요.
음. 근데 혹시나 반대로 내가 그런 일이 있어서 힘들어할 때 솔직하게 말할게.
음.
감정적인 공감은 사실 크게 필요 없어, 나는. 서로가 원하는 걸 해주면 돼. 그래서 나는 자기가 원하는 걸 해주는 거고, 자기는 나한테 답을 줘. 자기가 생각하는 답을 얘기해. 나는 답이 필요한 사람, 어, 음,
그러면은 만약에 반- 나 너무 힘들어라고 막 나한테 말했어.
음.
그러면 왜? 뭐가 힘들어? 뭐, 뭐 어떤 점이 힘들어? 이렇게 말한 다음에 어떻게 뭐, 뭐 그랬겠다 이런 게 아니라 바로 다른 해결 방향을 해야, 해야 돼?
아, 아니야. 방금 딱 정답이 근접하게 왔어. 왜 어떤 게 힘들어? 라고 먼저 물어봤죠. 그럼 내가 얘기를 했어. 아, 나 이런 거 이런 거 때문에 힘들어.
음,
아, 많이 힘들었겠다. 이게 아니야. 어, 그러면은 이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낫지 않을까? 이게 나아. 그러니까 정답에 대한 게 더 좋아. 그죠? 어. 그래서 서로 우리가 원하는 걸 해주자. 저는 원하는 거 해드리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데, 저는 근데 그런 상황이 많이 없잖아요. 아, 나, 나 힘들어.
맞아, 맞아.
좀 이렇게 좀 해줘. 라고 하는 사람이 없- 한 적이 없어서 지치질 않아서 아직.
맞아, 맞아. 다음 마지막입니다.
대응. 네.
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낯선 장소에 가는 것을 좋아한다.
일단 새로, 상- 새로운 친구 사귀는 건 싫거든요. 새로운 곳에 혼자 가고 싶어 하는 그런 건 있었어.
언제?
그냥 가끔 머릿속으로 휴식이 필요할 때 그냥 사람들 없는 데 있잖아.
음,
건물 하나도 없고 사람도 뭐 몇 명 안 보이고 그런 데서 그냥 바람 소리만 들리는 데서 딱 그냥 바람 쐬면서 담배 하나 딱.
음, 음. 담배 하나 딱.
비흡연자입니다.
저는 뭐 좋아하죠, 당연히.
음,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시고.
낯선 장소 당연히 좋아하시고. 새로운 친구 너무 좋아요. 저는 새로운 사람 알아가는 게 너무 재밌고, 막 말 시키고 싶고, 어떤 사람일까, 이 사람은 어떤 경험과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, 어떤 가치관과 사상을 갖고 있을까, 너무 재밌어요.
아,
물론 그게 나와 크게 다르면은 좀 어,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, 처음에 딱 접근하는 건 난 너무 좋아해.
아, 그치. 자, 우리가 살면서 살면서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잘 맞는 경우도 있고 안 맞는 경우도 있어.
음. 그치?
근데 대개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안 맞아.
음, 음,
왜 내가 저 사람과 맞기 위해서는 내가 막 백 퍼센트 진짜 편한 모습이 아니라 조금의 노력이 필요한 사람 유형들이 많잖아.
음. 노력을 해야 돼? 그치, 그치. 그치.
그렇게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지금 정말 내 옆에 남아있는 또 오래된 친구들은 정말 그냥 내가 그런 노력 안 해도 편한 친구들인 거고, 그게 아니라 뭔가 노력을 해야지 막 이런 거는 소모야.
음. 그치, 그치.
어.
뭐.
근데 나 가끔 그런 거 있어. 나보다 더 소심한 사람, 그러니까 나보다 더 낯을 많이 가리고 더 소심한 사람한테는 노력을 해.
음.
어, 내가 조금 더 이스럽기 때문에 노력을 해줘.
이? 아, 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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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람이 조금 더 아이스럽고 내가 이스럽기 때문에 조금 내가 감싸주는데, 뭐, 대, 나보다 더 이 같은 애가 나를 감싸주려고 하면 거부감이 들어.
이. 이. 이가?
어, 약간, 약간 인싸가 아싸를 동정해서 막 챙겨준 듯한 느낌 때문에, 아, 그런 게 또 싫어.
아. 왜 그거 되게 고마워하는 아이들 많던데?
어. 아, 아니, 아니.
자기 이, 이인 친구들 좋다고 막 재밌다고 막 그런 애들 많던데?
없어서, 내 주변에는. 내, 주- 내 주변 싹 다 아이잖아.
아, 그럴 수 있지.
내가 걔네들이랑 있을 때 말 제일 많이 하고 뭔가 분위기를 주도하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
어, 근데 내가 반대로 인싸 파티 가서는 그냥 입 닫고 있잖아.
지난번에 제 친구들 집에 집들이 왔는데 저 포함해서 네 명이었는데 아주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.
응.
우리 막 노래 부르고 막 춤추고 난리 났는데 너무 웃겨.
음.
근데 저는 놀리는 게 너무 재밌어요. 약간 괴로워하고 막 안절부절하고 막 손에 땀나고 막 이런 거 놀리는 게 너무 재밌어요.
봐봐, 그거 생각, 상상했다. 손에 땀나는 것 봐. 이거 봐봐, 손에 땀나잖아. 그 인싸 파티 생각했다.
너무 웃겼어. 자, 여기까지입니다.
예.
어떠셨어요? 어때?
이게 우리가 그 네 개 중에, 엠비티아이 네 개 중에 두 번째 거 S 빼고는 다 지금 다른데, 어, 난 진짜 좋은 것 같아.
S 달라.
둘의 조합은 진짜 좋은 것 같아. 어. 그냥 아싸가 인싸, 인싸되기는 어렵거든. 불가능해, 이거는.
어.
인싸가 아싸되기 더 힘들지.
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불가능한 거라고 두자.
나 집에 가만히 가두면 나 진짜 미칠 것 같아.
어.
정신병 걸릴 것 같아.
그래, 이거는 우리끼리 이제 그 감을 두고 나머지 건에 있어서 서로가 좀 조율을 하면 좋을 것 같아. 이거에 대해서는 내가 조금 더 양보하고 그거에 대해서는 내 쪽으로 좀 더 양보해줘 라고 어, 조율해서 이렇게 잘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 그- 응.
화이팅! 왜 이렇게 손에 땀이 났죠?
아, 그 인싸 생각해가지고.